민수기라고 하는 성경의 제목이 백성들의 수라고 하는 그러한 거였죠. 그런데 이 민수기 26장에는 백성들의 숫자를 다시 한번 세고 있습니다. 민수기는 40년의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광야 생활 40년. 그래서 이 26장까지 오면 벌써 민수기 1장에서 여기까지가 오면 거의 40년이 다 왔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에도 새롭듯이 올해 처음에 들어와서 민수기를 읽을 때에 숫자를 세면서 시작을 했죠. 그것이 민수기 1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민수기 1장과 민수기 26장을 비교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26장 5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26장 51절. 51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들과 같이 등록된 이스라엘 자손의 모두 60만 1730명이었더라. 광야에 들어와서 거의 40년이 돼서 마지막에 하나님이 40년 동안 인구의 변동이 어떻게 되었는지 인구를 세어보라고 그랬습니다. 분명한 것은 남자 20세 이상, 그러니까 군인이 되어서 전쟁에 나갈 만한 남자 숫자만 세는 겁니다. 남자 숫자만 되고 또 명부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을 세는데 그것은 레위인이죠. 레위인. 그런데 지금은 명부에 등록된 20살 이상 전쟁에 나아가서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가 60만 1730명입니다. 자, 그러면 40년 전에는 몇 명이었는지 이 부분을 그대로 놔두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장입니다. 1장 46절. 1장 46절 제가 봅니다. 등록된 이들은 모두 60만 3,550명이다. 그러니까 40년 전에는 60만 3,550명, 40년 후에는 60만 1,730명, 천 몇 명 정도가 줄어드는 거예요. 하지만 큰 숫자는 줄었어요? 안 줄었어요? 안 줄었죠. 그러니까 40년 전에도 60만 명, 40년이 지나도 60만 명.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레위 사람도 별로 변하지 않았는데 레위 사람은 40년 전에는 뭐 2만 2천 명 정도 그랬는데 40년 후에는 2만 3천 명. 그러니까 이것도 변하지 않은 거예요. 자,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먼저 생각해야 될 것, 가장 중요한 것은 40년 전에도 60만 명, 40년이 지나도 60만 명, 변하지 않았다. 변하지 않았다. 이 말에 한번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로 들어갈 때에 처음에 몇 명이 들어갔냐면 70명이 들어갔습니다. 야곱의 자녀들이 70명이었으니까. 근데 400년이 지나면서 몇 명이 되었다고요? 60만 명인데 사실은 여자랑 아이들을 포함하면 200만에서 300만 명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200만에서 300만 명이 40년 전에 광야에서 나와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지금 40년이 지났는데 인구가 변하지 않았다. 사실 천 몇백 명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40년 동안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 숫자로. 이것은 축복일까요? 축복이지 않을까요? 인구가 늘어난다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축복이에요. 근데 40년 동안 인구가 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광야에서 많은 시련 속에서 배운 것은 있지만 실질적인 의미로는 축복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보면 원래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 것도 아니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인데 40년을 사는 거거든요. 근데 살았는데 이 숫자만 보면 허송세월한 거죠. 영적인 의미로는 허송세월은 아니지만 일단 숫자만 보면 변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충격이죠. 40년이 지났으면 사실은 변했어야 되는 거예요. 숫자가 많이 플러스가 됐어야 되는 건데 플러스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30년 동안은 목수의 일을 도우셨죠. 아버지. 그리고 마지막 3년 동안을, 약 3년 동안을 뭐라고 나요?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복음을 증거하시다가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처음으로 기적을 베푸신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렇죠. 갈릴리 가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든 사건이에요. 그게 첫 번째 기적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병자를 고쳤다고 하는 것도 좋은 의미가 있지만 첫 번째, 예수님이 하여튼 세상에 오셔가지고 제자들을 삼아서 복음 전하다가 첫 번째 행한 게 물이 포도주. 그런데 거기서 찾을 수 있는 단어는 뭐예요? 변화, 변화. 물이 포도주가 됐다고 하는 것은 변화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실 때에 제일 먼저 베푸신 기적이 변화의 모습을 베푸셨다고 하는 것. 그것은 영적으로 가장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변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있었던 사람이 교회로 들어와서 세례를 받으면 엄청난 변화예요. 그 사람 얼굴이 얼마나 변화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큰 기쁨을 갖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들어왔던 사람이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똑같으면 참 답답해요. 목사 중에 목사 생활하면서 제일 힘든 게 그거예요. 세상에 있었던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교회 오면 너무나 기뻐요. 너무나 기뻐요. 그런데 교회 왔던 사람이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났는데도 늘 똑같으면 진짜 답답해 죽겠어요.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주일 예배밖에 안 드리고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주일 예배 잘 빠지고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그러잖아요. 수예배 한 번 안 나오고 10년 지나고 20년 지나도 새벽 예배 한 번 안 나오고 그냥 늘 왔다 갔다. 너무 답답하죠. 이 40년의 시간이 숫자가 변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답답한 시간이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 속은 확 변했어요. 우리 성경 26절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26장으로 돌아가면 26장 63절에서 65절, 63절에서 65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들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를 조사할 때에 그들이 등록시킨 이들이다. 등록된 사람들 가운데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를 조사할 때에 등록시켰던 사람은 한 명도 들지 않았다. 주님께서 그들이 광야에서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그들 가운데 어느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자, 숫자는 변하지 않았는데 그 낯가미는 변한 거예요. 40년 전에 60만 명이 등록되었는데 40년 전에 60만 명 등록된 사람 중에 지금까지는 남은 사람이 없대. 다 죽었대요. 그러니까 40년 동안 60년 전에 20세 이상의 군인들을 다 등록을 시켰더니 그것이 60만 3,550명이었다고. 근데 40년 전이 지나서 다시 20세 이상을 등록시켰더니 예전에 등록된 사람은 한 명도 없더라. 그리고 예외로 갈렙과 여호수아만 아직까지 살아있더라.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오늘 말씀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40년 전에 등록된 자들은 한 명도 들어있지 않았다. 40년의 시간 속에서, 그 중요했던 시간 속에서 40년을 함께 살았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한 명도 남지 않았다. 무슨 사건이 있었는지 알죠? 정탐꾼의 사건이죠. 그 땅을 들어갔던 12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아이고 아이고 했다가 그날 아이고 아이고 했던 사람이 40년 동안에 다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 때나 아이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때 아이고 아이고 했던 사람이 다 죽었더라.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되게 서글프죠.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믿음을 보셔요. 일은 분명히 하나님이 하셔요. 전쟁도 하나님이 하시고 승리를 하나님이 가져오셔요. 교회 부흥도 하나님이 하셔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의 믿음을 보셔요. 그런데 40년 전에 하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셨는데 그들이 믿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믿음이 없는 자를 죽을 때까지 기다리신 거예요. 이게 40년이 된 거예요. 여러분 가정 안에서 여러분이 가장으로서 어머니로서 믿음을 표현해야 될 때 믿음을 표현해야 돼요. 그래야 그 가정이 복을 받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부흥하는데요. 하나님 분명 부흥을 시키는데요. 결정적일 때 성도들과 목사의 믿음을 하나님이 보셔요. 그런데 그 믿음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었다면 하나님은 그 시대에 부흥을 안 주셔요. 그때 믿음을 간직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죽기를 떠나기를 하나님이 바라시죠. 그리고 그 다음 시대에 하나님이 부흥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해요. 믿음의 시련이 있을 때에 그것을 극복한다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제 세 번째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1장을 보세요. 1장.
1장을 보는데, 자, 총 숫자는 변했어요? 안 변했다고 그랬어요? 안 변했다. 거기서 우린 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두 번째 제가 의미로 얘기 드렸던 것은 믿음이 없었던 사람은 40년 동안 다 죽었다. 그랬어요. 이제 세 번째 자세히 살펴볼게요. 총수 60만 명은 변하지 않았는데 지파가 12지파인데 12지파에서 인원 변동이 심했던 지파가 세 군데 나오는데 두 군데만 살펴볼게요. 시므온 지파를 보세요. 시므온 몇 절에 나오나요? 1장의 시므온 22절에서 23절 잘 보세요. 1장 한성희 권사님 23절 읽어보세요.
시므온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은 총 59,400.
59,300명. 그죠? 59,300명이면 거의 몇만 명이 되는 거예요? 6만 명. 시므온은 야곱의 둘째 아들이죠. 되게 많죠? 많아요. 많은데 잘 보세요. 이제 이거를 그대로 두고 오늘 성경 26장으로 넘어가 보세요. 26장에 넘어가면 26장에 넘어가서 시므온이 몇 절에 나와요? 시므온 12절, 3절, 4절이죠. 자, 14절 권사님 또 읽어보세요.
이들은 시므온 자손이요 등록된 이들은 22,200명이었다.
예. 몇 명이 줄었어요? 59,000명에서 22,000명? 37,100명이 줄은 거예요. 엄청나게 줄은 거예요. 아니, 반토막도 더 났어. 다른 족속은 변하지 않았는데 여기만 이렇게 반토막 났어. 반토막도 더 안 됐어. 자, 이제 다시 1장으로 갑니다. 1장. 1장으로 가서 므낫세가 몇 절인가 보세요. 므낫세. 35절이죠. 자, 함희경 집사님 읽어보세요. 므낫세. 좀 적네요. 기저이. 32,200. 자, 그 다음에 26절로 가보세요. 26장으로. 26장으로 가서 므낫세를 함희경 집사님 몇 절에 나와요? 34절. 자, 거기 읽어보세요.
아, 이거 몇 명이 늘었어요? 2만 명 정도 늘었죠. 그죠? 자, 총 인원수는 변하지 않았는데 그 부족들 하나하나를 놓고 보면 엄청난 변화가 있었던 부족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큰 변화가 누구냐면 시므온은 확 줄었고 므낫세는 확 늘었어. 그런데 재미난 거는요. 또 므낫세는 너무 재밌는 건 1장 순서와 26장 순서 다 똑같은데 1장에는 에브라임이 먼저 나오고 므낫세가 다음에 나와. 그런데 26장에서는 므낫세가 먼저 나오고 에브라임이 나중에 나와서 역전돼 버렸어. 자, 이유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자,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큰 변화가 있었던 두 지파가 있어요. 그것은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26장을 그대로 보셔요. 26장을 보면서 52절, 53절, 54절을 박창근 성도님 읽어보세요. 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숫자대로 땅을 주라고 그랬죠. 그럼 지파 수가 많으면, 지파의 수가 많으면 땅을 많이 받아요? 적게 받아요? 많이 받고, 지파의 수가 적으면 적게 받는 거죠. 이 얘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40년 전에 그냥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으면 시므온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좋았지. 6만 명인데. 므낫세는 손해봤을까요? 좋았을까요? 손해봤지. 그런데 40년이 지났는데 유다랑 다른 지파들은 거의 변함이 없는데 두 지파만 변함이 있는 거예요. 두 지파인데 시므온은 40년이 지나서 이득을 봤어요? 손해를 봤어요? 손해봤지. 엄청나게 손해봤지. 므낫세는 40년이 지나서 이득 봤어요? 손해봤어요? 이득을 봤잖아요. 자, 40년 전에 믿음으로 들어갔으면 시므온은 좋았어요. 그런데 40년 지나서 손해본 거고 또 40년이 지나서 므낫세는 이득을 본 거죠. 오늘 메시지 중에 제일 중요한 메시지예요. 40년 동안 뭐가 있었어요? 고난이 있었죠. 그렇죠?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시므온은 손해를 봤어요? 축복을 받았어요? 손해를 받고 고난을 통해서 므낫세는 이득을 본 거예요.
가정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고난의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요, 고난의 시간에 복을 받는 사람이 있고 고난의 시간에 손해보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요, 교회 25년 목회하면서 이건 진짜 변하지 않는 진리 같아요. 사람은 누구나 고통의 시간이 있고요, 고난의 시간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고통과 고난의 신앙을 통하여 신앙이 성장되어지고 그 시간이 힘들었는데 더 축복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요, 고난과 고통 통해서 진짜 망하는 사람도 봤어요. 똑같이 예수를 믿는데 오늘 하나님이 숫자대로 축복하잖아요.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말씀 오늘은 잊지 맙시다. 40년 동안 100%가 고난의 땅에 있었어요. 광야에. 예수 믿고 나서 어느 누구도 광야를 통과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다 통과해요. 광야 통과하지 않는다고 하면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 무슨 이집트에 있어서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요. 예수 믿으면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집사나 일반 평신도나 모두 광야에 있게 되는 거예요. 거기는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목이 마르고 어느 땐 불평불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땅을 통과하면서 더 많은 복을, 이전보다 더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땅을 통과하면서 이전보다 더 못한 삶을 사는 것이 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새까고 고생했으면 고생한 만큼 축복받는 게 낫잖아요. 그죠? 근데 죽으라고 고생했는데 고생하고 나서 남은 게 더 없으면 그것보다 얼마나 불쌍한 게 많아요. 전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짜 고생했으니까 고생한 만큼 더 축복받는 삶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이게 오늘 1장과 26장을 비교하면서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잃어버리지 말고요. 베냐민이요, 10,000명이 더 늘었어요. 네, 그 얘기는 안 했는데 아까 얘기했죠. 이사가 시므온이 3만 명 줄었잖아요. 그것을 므낫세가 10,000명 늘고 베냐민이 10,000명 늘었던 거예요. 하여튼 똑같은 고난의 시간을 보내지만 축복받은 사람이 있고 손해본 사람이 있더라. 그것이 오늘 말씀에 있어서 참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레위 사람들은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오늘 26장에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한 가지 나와요. 26장 11절인데 8절에서 10절, 26장 8절에서 10절. 이 8절은 르우벤을 얘기하는 건데 르우벤 가족 중에 엘리압이 있었던 거예요. 8절에서 10절, 11절까지 한승철 목사님 읽어주세요. 8절에서 11절.
하나님을 방해한 유일한 지파 제사장은 르우벤과 다단과 아비람이다. 다단과 아비람은 바로 모세와 아론에게 맞서 반역한 자들로서 고라의 무리가 그에게 대항하여 반역할 때 그들 가운데 있던 자들이요 그 중에서 부름받은 자들이다. 땅이 그 이름을 내려 고라와 함께 불을 부어 죽었다. 그 무리가 죽을 때 그 이사람 그의 고통에 시작할 때 그들은 천국이가 되었다. 그렇지만 고라의 화풀은 죽지 않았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데 누가 반역을 했냐면 다단과 아비람과 고라가 반역을 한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찾아봤죠? 다단과 아비람은 르우벤 지파 사람이에요. 아셨죠? 르우벤 지파. 그런데 고라는 어느 지파 사람이냐면 레위 지파 사람이에요. 레위 지파 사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근데 고라의 불만은 뭐예요? 아, 왜 아론의 자녀들만 제사장 하느냐? 나도 레위 사람인데 시켜달라. 그게 했던 게 고라고. 이제 르우벤 지파 사람 중에 다단과 아비람은 여러 가지로 불평이 많으니까 둘이 합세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나중에 어떻게 됐어? 죽었죠. 다단도 죽고 아비람도 죽고 수천 명 죽고 고라도 거기 있다가 땅이 꺼져서 죽었는데 오늘 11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고라의 자손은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이 말을 여기다 썼다는 거는 되게 중요한 얘기라는 거예요. 아시죠? 옛날 기록을 다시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이 아론이 슬픈 일을 한번 경험합니다. 아론에게는 아들이 있었는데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이 있죠. 그런데 레위기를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그냥 죽어버려요. 어떻게 죽었냐면 하나님 앞에 향을 드리다가 다른 불을 써서 죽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나답과 누구예요? 아비후는 대제사장의 아들이고 대제사장이 될 사람인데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그냥 죽어버렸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고라는 레위 사람이었는데 분명히 고라가 반역했으면 레위 사람의 자손들도 죽어야 되는데 거기는 남겨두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제사장에 대해서 두 가지로 다루셔요. 제사장은 하나님의 가장 가까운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지 않으면 반드시 죽여버리는데 일반 성도보다 더 빠르게 죽여버리셔요.
오늘날 목회자는 이런 걸 잘 알아야 돼요. 성도보다 더 빨리 하나님에게 심판받을 가능성이 많아요. 더 빨라. 왜? 하나님의 전을 거룩하게 지켜야 될 사람이니까. 그러면서 또 한 가지 하나님은 또 한 가지 입장으로 이 제사장들 레위 사람을 다루시는데 이들을 그들 백성들과 함께 죽여버리면 이들이 예배에 대한 봉사를 하기 때문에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뭐 하는 거예요? 살려주시는 거예요. 몇 년 전에 들었던 기억 안 나세요? 수요일 때? 수요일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하나님은 제사장들에 대해서 엄격하게 다루면서도 또 하나님은 일반 백성들 속에서 제사장의 가문들을 레위 사람들을 보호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은 목회자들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다루시면서도 또 하나님은 교회를 위하여 목회자들에 대해서 그대로 놔두실 때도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 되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믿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보다 더 빨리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을 수도 있는. 너 이놈 안 되는데 왜 그 짓 했어? 왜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왜 그렇게 살았어? 하고 바로 처치하실 때도 있지만 어느 때는 믿는 사람들은 또 복음을 증거해야 될 사명이 있으니까 그들을 일반 사람들과 구별시켜서 남겨두실 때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메시지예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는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안 믿는 사람보다 혼날 가능성이 있다. 그건 두려워해야 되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하나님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사업을 위하여 복음 증거를 위하여 일반인 속에서 나를 끝까지 남겨주시는 은혜도 있다고 하는 것. 그죠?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지. 아, 내가 거룩하게 살아야지 하면서 아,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계속 일을 하시는구나. 고라의 자손은 죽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 말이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저희들이 잘 들어야 될 부분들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아까 얘기했듯이 또 나답과 아비후는 바로 하나님한테 처벌을 받았던 것은 또 우리 성도나 목회자가 잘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이런 하나님의 일꾼들에 대해서 인위적으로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죽이는 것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고 살려주시는 것도 하나님인데 사람들이, 성도들이 교회 사역자들에 대해서 자기 마음대로 죽였다 살렸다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 부분은 누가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죽이든 살리든 용서하든 계속 쓰시든 하나님만이 하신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반드시 기억돼야 된다고 하는 것이 아까 세 번째 이야기했던 겁니다. 어디가 40년이 지나서 어디가 복을 받았다고요?
므낫세. <laughs> 40년이 지나고 어디가 손해를 봤다고요? 시므온. 40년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시므온이 좋았고 므낫세는 나빴어요. 40년 고통의 시간을 통해 가지고 므낫세는 복을 받았고 시므온은 손해를 보았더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통의 시간들, 광야의 시간이 있는데 저는 꼭 바래요. 고통의 광야의 시간은 누구에게 있는 건데 진짜 므낫세 지파처럼 더 수가 많아져서 더 많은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고통을 통해서. 근데 고통을 통해서 더 나빠지게 된다고 하면 그것처럼 억울한 일 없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기도의 제목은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기도의 제목은 더 큰 축복을 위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이라는 걸 믿고 지금의 시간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